접하고 가장 병원을 많이 오시는 부정맥을 한 세 가지 정도 어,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단은 내가 부정맥이냐고 외래에서 물으신 그 환자분한테 부정맥이 있어요 라고 하면은 환자분이 부정맥이 뭔가요 라고 물으시거든요. 그러니까 부정맥이란 것은 뭐냐면 정맥이 아닌 것, 맥박이 뛰는데 그 규칙적으로 자기가 원래 나와야 될 맥박이 아니고 엉뚱한 맥박이 나오고 잘못된 맥박이 나온 것을 우리가 부정맥이라고 합니다. 이 부정맥을 제일 크게는 서맥성 부정맥 또는 빈맥성 부정맥 두 개로 나누는데, 정상 심박동은 일 분에 육십에서 백 번 정도를 뛰어야 됩니다. 그래서 육십 회 밑으로 내려가면 서맥이 되는 것이고 맥이 느리게 뛰는 부정맥이 되는 거고, 백 회 이상으로 올라가면 빈맥성 부정맥이 되는 겁니다. 그 맥이 너무 느리게 뛰거나 너무 빠르게 뛰거나, 그 다음에 박동수가 괜찮은데도 굉장히 불규칙하게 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들이 이제 부정맥성 질환이라고 할 수 있고, 어, 이런 부정맥성 질환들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게 급사나 아니면 심각한 상해하고 연관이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에 대한 것이고, 그렇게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것이 아닌 부정맥들의 경우에는 대부분 증상을 조절하는 치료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은 어떤 심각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는 경우에는 다양한 수술이나 시술 또는 약물 치료를 통해서 그런 요소들을 제거하기 위한 치료들을 하게 됩니다. 이게 사람의 정상적인 심장을 앞뒤로 이렇게 잘라가지고 본 것인데, 정맥이 무엇이냐면은 정맥은 여기 동방결절이라고 하는 우심방의 제일 위쪽 부분에서 맥이 육십에서 백 회 정도로 만들어져야 되고, 요게 어, 심, 양쪽 심방 쪽으로 맥이 전기가 흐른 다음에 방실결절이라고 한 곳에서 일단 한번 모입니다. 모인 그 전기들이 다시 여기에 좌심실하고 우심실을 따라서 이렇게 퍼져, 동시에 퍼져나가는 이것이 정맥입니다. 요런 것들이 육십에서 백 회 정도 나와야 정맥인 거고, 다시 보시면은 정상적으로 심장이 이렇게 뛰고 있을 때 방실 동방결절에서 심방으로 전기가 가고 방실결절로 간 다음에 여기서 양쪽 심실 쪽으로 고르게 규칙적으로 가는 것을 저희가 정맥이라고 하고, 요게 아닌 모든 것은 다 부정맥입니다.
Heart works. The heart pumps blood, and it has four chambers. There are two upper chambers called the atrium, and those are the receiving chambers. The right atrium receives blood back from the body after it gets used up, and the left atrium receives blood back from the lungs after it gets replenished with oxygen.
그래서 정상 맥박은 다음과 같이 저희가 심전도를 보면은 다음과 같이 보입니다. 심방이 한번 뛰고 심실이 한번 뛰고 또 회복되고, 심방이 한번 뛰고 심실이 한번 뛰고 회복이 되고, 요런 과정들이 그냥 쭉 맥박수가 지금 한 육십 회 근처 될 것 같은데 요런 식으로 쭉 이어진 것이 저희가 정맥이라고 하는 것이고, 맥이 이렇게 더 빨리 뛰거나 백이십, 백삼십, 백오십 이렇게 뛰거나, 아니면 맥이 삼, 사십, 사십 이렇게 아주 나-, 느리게 뛰거나, 아니면은 맥이 뛰긴 뛰는데 아주 불규칙하게 뛰는 이런 경우들을 저희가 부정맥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부정맥의 증상들을 보면은 대부분의 경우 빈맥하고 서맥 두 개로 나눴을 때 빈맥은 대부분 두, 좀 두근거리는 게 문제입니다. 두근거리는 게 보통 저는 외래에서 환자분한테 내가 느끼는 맥박을 손으로 쳐보라고 하면 한 이 정도 속도 정도입니다. 이 정도, 굉장히 백오십에서 이백 번 정도, 이 정도로 빠르게 뛰는 것이 이제 빈맥성 부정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심장이 아주 강하게 또는 빨리 뛴다는 불쾌한 느낌이 있고 건너뛴다는 분들도 있고 두근거린다, 벌렁벌렁거린다, 아니면 아주 불규칙하게 뛴다, 심장이 터질 것 같다, 아니면 목 같은 게가 벌렁거린다, 이런 분들도 있고 어, 너무 빨리 뛸 경우에는 이게 의식을 잃고 쓰러진 경우도 있습니다. 서맥성 부정맥은 사람 몸에 이제 심장이 육십에서 백 회를 뛰어줘야 된다고 했는데 보통은 한 사오십 회까지 별로 증상이 없어요. 근데 한 사십 회 밑으로 떨어지면은 상식적에서 예를 들어서 심장이 삼십 회가 뛴다고 하면은 피가 반밖에 안 도는 거죠. 그러니까 머리 쪽으로 가는 피가 부족해지고 몸을 도는 피가 부족해지기 때문에 머리 쪽으로 가는 피가 한 이, 삼 초 이상 순간적으로 가지 않게 되면은 의식을 잃고 쓰러지게 되고, 그 다음에 어, 전체 맥이 계속 한 삼십 대로 느리게 뛰면은 몸에 필요한 피의 반밖에 못 가기 때문에 그게 피로감도 일으킬 수 있고 어지러움도 일으킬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보통 폐를 통해서 폐에 있는 피가 심장을 통해서 어, 몸으로 가게 되는데 이게 펌프 기능을 잘 못하게 되면은 이게 폐에 쌓여서 울혈성 심부전, 폐에 물이 차게 되고 호흡 곤란하고 이런 증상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대부분의 경우 부정맥은 무증상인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증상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그럼 이 중에서 어떤 경우에 내가 응급실로 와야 되느냐, 어떤 경우에 왜 병원에 빨리 가서 찾아봐야 되느냐. 어, 일단은 그 실신이 제일 위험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든지 의식을 잃는 경우, 특히 의식을 잃으면서 머리를 부딪히거나 아니면 어딘가에 외상을 입는 경우에는 응급실을 가거나 아니면은 의식이 바로 돌아온 경우라면은 외래를 빨리 잡아서 경과를 보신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숨이 너무 찰 경우, 숨이 차다는 게 가만 그냥 좀 움직이거나 이럴 때 숨 찬 것까지는 괜찮은데 수, 그거 숨이 차서 누워 있을 수가 없다 사람이. 이 정도가 되면은 그냥 바로 응급실로 가시는 게 안전할 것입니다. 그게 아니고 그냥 아주 빠르게 뛴다 이런 것들은 조금 경과를 볼 수도 있지만 실제로 삼자, 사람이 한 백오십에서 이백 번 정도 심장이 뛴 걸 그래 오래 견디지 못해요. 그 원래 외래 진료를 좀 받고 있고 응급실에 쓸 수 있는 약물을 받으신 상태라면은 그거를 드시고 조금 경과를 볼 수가 있겠지만 도저히 감당이 안 되면은 근처 병원을 가서 심전도를 빨리 찍어 보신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부정맥의 진단은 일단은 병력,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증상들이 있는지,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들은 기저에 어떤 심장 질환이 있는지 없는지, 그 다음에 갑상선 질환이나 폐질환 같은 다른 장기들의 질환이 있는지가 중요할 것이고, 부정맥은 증상만으로는 아무것도 진단을 할 수가 없어요. 사실은 심장이 한 백이십, 백삼십 회 정도, 한 속도로 뛰자면 한 요 정도 속도, 요 정도 속도로 뛰었을 때는 제일 많은 원인이 원래 자기 맥을 예민하게 느끼신 분이 제일 많아요. 정상맥인데 그게 스트레스를 받거나 술을 마시거나 예민해져 있거나 이럴 경우에는 이렇, 이 정도 속도로 심장이 아주 세게 뛰게 느끼는 것처럼 느끼고 이게 부정맥이 아닐까 해서 병원 오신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증상도 중요하지만은 이게 심전도에서 뭔가가 찍혀야지 이건 부정맥이 있다 없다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증상이 간헐적으로 있을 때, 예를 들어서 한 백오십, 이백 번 이 정도로 뛰다가 한 오 분 뛰다가 멈춰버린다, 십 분 뛰다 멈춰버린다, 이런 게 반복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 제일 좋은 것은 증상이 있을 때 심전도를 근처 병원이나 이런 곳에서 찍을 수 있으면 제일 좋고, 어, 그게 안 될 경우에는 저희가 이십사 시간 생활심전도를 해서 기계를 달아놓고 하루 종일 심전도를 찍는 기계를 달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것도 이십사 시간밖에 보지 않는 거라서 한계가 있을 수 있고요. 어, 그럴 경우에는 저희가 환자분한테 선택권을 두 가지, 그 두 가지 방향으로 간 경우가 많아요. 환자분이 증상이 너무 심하지가 않을 경우에는 일단은 환자분이 위험해질 만한 조건이 없는지, 심장 기능이 떨어져 있거나 협심증이 동반돼 있거나 판막 질환이 동반돼 있거나 다른 위험한 질환이 없는지 일단 확인한 다음에 어, 아주 위험도가 높지 않을 경우에는 어, 증상이 너무 심하지 않다면, 자주 있지 않다면은 좀 경과를 보면서 증상이 있을 때 근처 병원에 가서 심전도를 찍어보라고 하고 경과를 보는 경우도 있고, 또는 증상이 너무 힘들어서 못 견딜 경우에는 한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하는 자가 심전도 기계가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본인이 이제 그거 심전도를 찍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그 부정맥이 있을 때 부정맥하고 연관이 되어 있다는 게 증명되지 않았지만 자꾸 환자가 의식을 잃고 기절을 한다, 이런 것들이 반복될 경우에는 이 심전도 기계를 새끼손가락, 새끼손가락만한 기계를 몸 안에 이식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거를 저희 loop recorder가 하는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의식을 잃는 게 부정맥성 질환 때문인지 아닌지, 아니면 위험한 부정맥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어떤 방법을 통해서도 일단은 심전도를 통해서 확인이 돼야 부정맥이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부정맥의 종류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말들이 굉장히 어려우니까 요거는 넘어가기로 하고, 임상에서 가장 많이 보고 환자들이 제일 많이 오시는 부정맥 세 가지 정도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사실 이게 제일 많이 오는 건 이 기외수축이라는 건데요. 증상이 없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증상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증상이 있다면은 간혹 맥이 빠지거나 멎는 느낌, 그 다음에 가슴이 갑자기 철렁 내려앉는다, 가슴이 잘 뛰다가 갑자기 울컥하다가 또 잘 뛰다가 울컥하거나 아니면 한 번씩 건너뛴다, 정상이다 울컥하고 정상이다 울컥하고 이런 게 건너뛴다, 이런 증상들로 이야기를 하시게 되는데요. 이런 게 심방에서 올 수도 있고 심실에서 올 수도 있습니다. 이거를 심전도로 보게 되면은 이렇게 정상으로 잘 뛰고 있다가 심방 한 번, 심실 한 번, 심방 한 번, 심실 한 번, 심방 한 번, 심실 한 번 뛰고 있다가 갑자기 심실이 빨리 뛰어버려요. 정상적으로는 자기 맥이 여기가 와야지 이제 정맥인 건데 심전도가 갑-, 심실에서 이상한 맥이 앞에 갑자기 조기에 나와버리기 때문에 이거를 조기 수축 또는 기외 수축이라고 부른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심전도가 이, 그 특히 이제 외부 병원들이나 수술 준비를 하다가 이런 게 우연히 발견돼서 외래를 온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이제 환자분의 상태를 보고 결정을 하게 되지만 조금 연세가 있거나 예전에 심장 질환이 있었던 분들이 있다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구조적으로 심장에 뭔가 문제가 있어서 이게 이 차적으로 생긴 게 아닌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심장 초음파나 운동부하 검사 이런 것들을 좀 해볼 수가 있겠고, 그런 것들에서 큰 의미가 없다, 큰 이상이 없으면은 그냥 경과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 대부분의 사람들에서 정상적으로도 아무 증상이 없는 멀쩡한 사람을 심전 이십사 시간 심전도를 찍어보면 자기 심장이 하루에 십만 번 정도 뛰게 되는데 그 중에서 한 일, 이 퍼센트 정도는 기외수축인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정상인한테도 있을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병이 있는 거 아닌지만 확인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만약에 이게 이런 증상들이 너무 심하다, 너무 심할 경우에는 약물로 증상을 좀 조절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드물게는 이거하고 관련돼 가지고 이런 게 너무 자주 나오면 이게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게 되면서 심장 기능 자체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약을 좀 세게 쓰거나 시술을 해서 부정맥 자체를 없애주는 시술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거 오늘 저희 부정맥 파트에서는 일반인 대상으로 말씀을 드리면 사실 이거 하나만 말씀드려도 될 정도예요. 제 외래에 오시는 환자분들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도 이 심방세동이란 부정맥입니다. 이거는 이제 말로 보면은 심방 내 수많은 곳에서 무질서한 전기 자극이 심, 뭐 생기면서 정상맥이 안 나온다. 심방은 수축 능력을 잃게 되고 심실은 방실 전도계에서 불규칙하게 수축한다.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게 말로 하면 너무 어렵고 그냥 동영상 본 게 낫습니다.
정상적으로는 사람 심장이 아까도 말씀드렸죠. 심방이 한번 뛰고 심실이 한번 뛰고 요게 정상입니다. 근데 이 심방세동이란 부정맥은 심방 쪽에서 전기신호도 이렇게 막 회오리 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심방이 이렇게 바들바들 떨게 됩니다. 정상적으로는 심방이 꾹꾹 이렇게 심방에서 심실 쪽으로 피를 꾹 짜주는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심방이 이렇게 바들바들 떨고 있기 때문에 심방 쪽에서 심실 쪽으로 피가 잘 못 내려가게 됩니다. 물론 사람 몸에 정, 피를 직접 보내는 펌프는 이 심실이기 때문에 심방이 이렇게 바들바들 떨고 있고 심방에서 심실에 피가 못 내려간다고 해가지고 사람이 급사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이건 급사하고 상관있거나 그런 부정맥은 아니지만 증상이 심하신 환자분들한테 들어보면은 내가 죽을 것 같아서 병원을 왔다고 많이 하시거든요. 심장이 거의 한 이 정도 속도로 계속 뛰게 되니까. 그래서 이 증상 자체도 상당히 큰 문제고, 두 번째 문제는 심방이 이렇게 굉장히 불규칙하게 뛰기 때문에 펌프가 심방에서 심실로 가는 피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펌프 기능도 이렇게 규칙적으로 꾹 짜주고 꾹 이렇게 늘어났다가 다시 꾹 짜주고 요게 반복이 돼야 되는데 아주 불규칙하게 이렇게 뛰게, 뛰게 되기 때문에 심장에서 나가는 피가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줄게 됩니다. 그래서 심부전이 올 수 있다고 하는 게 문제고, 세 번째 문제는 그러면 삼, 사십 퍼센트 정도 피가 밑으로 못 내려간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 피들이 전부 다 심방 안에서 맴돌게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심방 안에서 맴돌게 되면은 이게 혈전이 되는 것이고, 어, 혈전이 생긴 것들이 날아가게 되면은 중풍이 되게 되는 거고, 전체 중풍의 한 삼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 정도는 이 심방세동이란 부정맥 때문에 생긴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치료를 요하는 가장 흔한 부정맥이고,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심장 안에서 전기신호들이 굉장히 불규칙하게 오만해서 다 나오서 거의 회오리 치는 상태가 되어버린 것이고, 어, 이게 왜 생기느냐고 많이 물으시는데, 많이 생긴 원인 자체는 제일 중요한 거는 심장이 노화가 돼서 그렇습니다. 사람이 나이가 들면은 원래 이런 게 생길 수가 있는 거게 되는 것이고, 거기서 좀 더 유발을 시킬 수 있는 것들은 술하고는 굉장히 직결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고, 술 자체가 심방이 노화되는 거를 더 빨리 당겨버립니다. 그 다음에 과도한 스트레스나 불면, 그 다음에 카페인 같은 것들이 이 부정맥을 잘 일으킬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전 칠십 세 이상에서는 전 인구의 오 퍼센트 정도를 가지고 있다고 하고, 우리나라 전체에서 봤을 때는 한 백만 명 정도, 이 심방세동이라는 부정맥 가진 분들이 한 백만 명 정도 되고, 그냥 모든 부정맥 질환의 대부분은 거의 심방세동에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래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심박출량이 떨어진다. 심장 기능이 떨어지게 되고 그러면은 무기력증이나 호흡곤란이 있을 수가 있고, 아주 심박동수가 빨라지면 백칠십, 백팔십 회 이렇게 불규칙하게 뛰게 되면 사람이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들게 되고, 이거 자체 때문에도 불안하고 두근거리고 그것 때문에 힘들어할 수 있고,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혈전색전증입니다. 중풍, 뇌경색. 그 머리로 이렇게 핏덩어리 올라가 버리면 머리가 죽어버리기 때문에 머리 죽는 부위에 따라서 뭐 입이 돌아간다든지 손발이 마비된다든지 중풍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두 개는 사실 증상이 없는 경우에는 치료를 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심박출량 좀 떨어져도 경과를 볼 수도 있고, 박동수는 너무 빠르지만 않게 한 백십, 백이십 회 요 정도만 되면 충분하다, 이거 있을 수가 있는데, 혈전색전증에 대해서는 그냥 평생 약을 무조건 먹어야 된다. 어떤 일이 있어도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심방세동의 치료는 어, 일단은 제일 근간이 되는 것은 이제 항응고제 치료입니다. 부정맥인데 웃기지만 부정맥하고 전혀 상관없을 것 같지만 피를 묽혀주는 것, 혈전이 안 생기도록 해주는 것이 제일 치료의 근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증상에 따라서 어, 맥이 너무 빠를 경우에는 맥박수를 좀 조절을 해주게 되고, 아까 말씀드렸던 심장 기능이 떨어진다든지 아니면은 그 부정맥 때문에 다른 심장의 기능, 그 판막 질환에 이상이 생긴다든지 또는 다른 장기 기능에 영향을 줄 경우, 이럴 경우에는 정상맥으로 돌리기 위해서 항부정맥제를 쓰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항부정맥제들은 상당히 오래 쓰기가 힘든 경우가 많아서 그럴 경우에는 전기 충격을 주거나 전극 도자절제술에서 제가 맨날 수술복 입고 다니는 게 이렇게 시술한 것 때문에 이렇게 입고 다니는 거고, 그 다음에 어, 흉부외과에서 수술을 해주신 방법도 있습니다. 일단은 정상맥으로 돌리기 위한 치료제로는 항부정맥제가 있는데, 이것은 심방세동이라는 맥을 정상으로, 심방세동이 생긴 것 자체를 억제시키는 약이긴 합니다. 발작성 심방세동의 발생을 억제한다고 돼 있고, 뭐 이런 다양한 약제들이 있는데, 문제가 되는 것은 이 심방세동의 부정맥 약제들은 대부분은 심장 기능을 떨어뜨리는 약제들이에요. 그래가지고 상식적으로 심장이 아주 빠르게 뛰는 게 문제가 된 거기 때문에 심장을 느리고 안정시키게 되고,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심장 짜는 펌프 힘을 좀 약화시키게 되기 때문에 아주 오래 유지하기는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그거 심장 기능 자체 정상이면 큰 영향을 주진 않지만은 심장 기능이 실제로 심방세동 때문에 떨어져 있거나 이런 사람들한테는 쓰기 힘든 경우가 많아서 최근엔 시술로 좀 많이 대체가 되고 있습니다. 그 밖에 맥박수를 조절하기 위해서는 이제 베타 차단제, 칼슘 차단제, 지곡신 등의 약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혈전색전증, 중풍을 예방하는 것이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이거는 어, 보통은 칠십오 세 이상, 그리고 또는 본인이 고혈압이나 당뇨, 심부전 요거 중에 하나 정도 있다라고 하면은 그냥 평생 피를 묽혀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자면은, 어, 칠, 팔십, 칠십오 세 정도 되는 여성분이신데 고혈압과 당뇨가 있다라고 하면은 일 년에 심방세동 가진 사람을 그냥 놔주면 중풍이 생길 가능성은 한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이 부정, 이 항응고제들을 써주면은 그 중에서 한 칠, 팔십 퍼센트 정도는 예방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에서 중풍이 생기게 되더라도 피가 묽어진 상태에서 생긴 중풍은 겨-, 증상이 굉장히 경하게 합병증이 없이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 반대급부로는 피를 묽혀놓기 때문에 출혈 위험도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일 년에 중증으로 출혈, 그러니까 어떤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거, 어, 예를 들어서 코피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이비인후과에 가서 치료를 받았어야 됐다. 어, 그 다음에 뭐 피가 너무 많이 나서 위궤양에서 피가 많이 나서 내시경 치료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생길 가능성도 일 년에 한 삼, 사 퍼센트 정도는 있긴 하지만은, 어, 그런 것들을, 그리고 이제 좀 아주 작은 피멍 들거나 그 다음에 뭐 이빨 닦다가, 어, 피가 나거나 요런 것은 거의 한 칠, 팔 퍼센트 이상 많이 나타납니다. 그렇긴 하지만은 치명적인 것들, 뇌출혈이나 이런 거는 한 일 년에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이 퍼센트 정도로 보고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쉽게 생각하면은 항응고 치료는 나는 약간은 피가 날 수는 있지만은 중풍은 맞지 않겠다, 이런 식으로 예방적 치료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모든 경우에 그냥 그 심방세동이 있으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칠십오 세 이상, 그 다음에 고혈압이나 당뇨, 심부전이 있으면은 거의 무조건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심방세동을 정상으로 돌리기 위해서 비약물요법으로는 전기 충격을 주는 방법이 있는데, 요거는 하면은 일시적으로는 정상맥으로 돌아옵니다. 요거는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전기 충격을 빵 주면은 뭐 죽었던 사람이 살아나고 이런 것들이 있을 건데, 그런 것 정도는 아니고 그냥 전기를 세게 줘가지고, 어, 일시적으로 정상맥으로 억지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그 다음에 유지는 약물이 하는 거고, 그런데 이제 약물로 정상맥으로 돌리진 못해도 일단 정상으로 한번 돌려놓으면 유지가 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을 시도를 해보고, 수술을 통해서 부정맥이 나온 부분을 이렇게 잘라내버린 방법도 있긴 한데, 이거는 가슴을 열어야 되는 수술이기 때문에 다른 심장 수술, 판막 질환이나 뭐 혈관 질환 수술을 해야 되는 분들이 있을 때 병행해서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조건들이 없는 분들은 전극도자 절제술이라는 걸 하게 되는데, 이렇게 저희가 그냥 전기로 지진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렇게 다리 쪽으로 카테터를 두 개, 세 개를 넣어서 심장에 부정맥이 나온 분들은 이렇게 점으로 찍어서 전기를 태워서 없애버리는 경우입니다.
또는 이렇게 최근에는 풍선으로 이렇게 보통 폐정, 심방이 폐정맥과 이어지는 네 군데 부분에서 부정맥이 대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전기로 태우게 되는데, 여기를 그냥 풍선으로 한 번으로 찍어서 다 얼려서 태워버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번 주에 제가 시술한 분인데 어, 빨간 거는 완전히 전기가 없는 부분이고 핑크색인 부분들은 이제 전기가 정상인 부분이에요. 그 중간에 이렇게 막 합선된 부분에서 부정맥이 자꾸 나오니까 요렇게 전기들을 네 바퀴 돌려서 이제 태워주면은 어, 폐정맥이 있는 부분은 전기가 완전히 없어지고 나머지 심장들은 전기가 일렬로 쭉 똑바로 갈 수 있는 길이 만들어주는 이런 시술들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긴 하지만은 심방세동은 계속 진행한 병이고 노화하고 관련된 병이기 때문에 재발률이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 있습니다. 그 재시술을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예전에는 이게 증상 조절만을 위해서 시술을 한다고 생각했지만 최근에는 특히 심장 기능이 떨어진 환자들에서는 시술을 할 경우에 사망률이 감소하고 심부전이 악화될 가능성이 줄어드는 것들이 보고가 많이 되고 있어서 이런 조건들이 있는 분들에서는 좀 더 적극적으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은 이제 심실빈맥, 심실세동인데, 요게 한 육십 몇 세 정도 되는 환자분이셨는데 밤에 주무시다가 숨을 갑자기 껄떡껄떡 거리다가 숨을 안 쉬어요, 환자가. 그래서 옆에 있는 부인께서 이제 심폐소생술을 막 하면서 일일구 연락을 하셨고요. 심폐소생술 연락을 하고 심전도를 찍으니까 일일구에서 바로 요심전도가 나와서 자동 제세동기에서 전기충격을 빵 줘서 어 이제 회복이 된 상태로 저희한테로 오셨던 환자분입니다. 요게 심실성 부정맥인데, 심실성 부정맥은 심방하고는 달라요. 심방에서 생기는 부정맥들은 심실은 정상으로 뛰기 때문에 사람이 급사하거나 그러진 않는데 심실성 부정맥은 급사할 수 있습니다. 이게 그림으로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뛰다가 심실이 이렇게 바들바들 떨면은 심장에서 대동맥으로 나가는 펌프 자체가 그냥 마비돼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바로 사망한 거하고 같은 상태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정맥들이 이렇게 보일 수가 있는데, 이 심실성 빈맥들은 왜 생기냐면 대부분은 심근경색 때문에 생깁니다. 어, 한 팔십 퍼센트는 심근경색, 한 이십 퍼센트는 나머지 심근증, 일 퍼센트 미만로는 그냥 저절로 생기기도 하는데, 심근경색 때문에 사람이 급사했다라고 하면은 둘 중에 하나인데, 이 펌프, 혈관이 막혀서 펌프가 이제 안 뛰든지 아니면은 앞에 나왔던 요런 부정맥이 어, 심장이 죽으니까 그쪽에 전기들이 합선이 돼서 심실이 이렇게 바들바들 떨다가 급사하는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질환들이 있었을 경우에는 제일 중요한 건 급사를 방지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어깨 밑에다가 음, 제세동기라고 해서 기계를 넣어놓고, 그다음에 심방에 하나, 심실에 하나 전선을 넣어놓으면은 얘가 계속 부정맥이 생긴지를 보고 있다가 위험한 부정맥이 생긴다라고 하면 이쪽에서 전기 자극을 줘서 부정맥을 없애기도 하고, 또는 이런 식으로 쇼크를 줘가지고 어, 여기 전선하고 기계 사이에서 전기 쇼크를 줘서 영화에 나오는 전기 쇼크 줘서 사람 살리는 것처럼 요거를 그런 기계를 몸 안에 이식을 하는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에 더해서 약물 치료, 그다음에 생활 습관 교정, 그다음에 원인 치료, 특히 뭐 협심증 같으면 앞에 강도현 교수님께서 혈관을 뚫어주고 피가 돌게 해주고, 심부전이 문제 같으면 뒤에 나오실 최윤 교수님께서 약물을 조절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원, 이거는 급사하지 않는 보험을 들어놓은 상태에서 그런 원인들에 대한 치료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다음 마지막으로는 이제 제가 제일 대표적인 부정맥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말씀을 못 드린 부정맥들이 더 많습니다. 그런 정보들을 좀 객관적으로 얻을 수 있는 사이트 중에 하나는 이제 저희 대한부정맥학회 케이 에이치 알 에스 점 오알지고요. 이거를 그냥 여기 다시 안 쓰시면은 대한모발학회로 가게 되더라고요. 이게 참 뭐 Hair Regeneration Society인가 뭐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걸 확보를 못했는데 케이 에이치 알 에스 점 오알지로 가서 일반인 자료를 누르게 되면은 여기 다양한 부정맥들의 진단과 치료 그리고 유용한 정보들에 대해서 좀 학회 차원의 객관적인 정보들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